요즘 흔히 영어식 사고라는 말을 많이 쓰잖아요. 간단히 말하면 영어를 받아들일 때 우리말을 벗어나서 영어 자체로 받아들이는 그 방법을 말하는 거예요. 이것과 관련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어떻게 보면 오늘 영상은 아마 여러분들에게 작은 도전의 시작이 될 수도 있을 거예요. 하지만 이 작은 시작은 여러분들의 영어 인생의 큰 전환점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약간 숙제처럼 말미에 주문할 사항도 있어요. 오늘 알려드릴 내용을 한번 일상에 적용해 보세요. 효과가 있을 거예요. 이 위대한 전환점과 함께할 단어는 come, come입니다. 이 come을 이용해서 우리가 기존에 가지고 있던 한국식 언어 습관을 버리고 영어를 영어 자체로 받아들이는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come에는 여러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하죠. 오다, 뭐 이것도 되고 가다, 발생하다, 도착했다 등등이요. 자, 그 중에서도 아마 오다를, 우리말 오다를 제일 많이 꺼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문제는 여기서 발생을 하는 거예요. 일단 기본적으로 come은 오다도 아니고요. 또 이렇게 많은 뜻 중에서 일일이 그 해당되는 경우에 따라서 필요한 말을 꺼내 쓰는 게 이것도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사실 모든 단어들은 동음 이의어가 아닌 이상 기본적인 뜻은 하나예요. 그 하나를 근간으로 해서 상황별로 확대해서 쓰는 거죠. 자, 그러면 come의 영어식 뜻을 알려드려 볼게요. 일단 저를 따라해 보세요. 좀 유치할 수는 있지만 한번 해보세요. 자, 얼굴을 이렇게 가리세요. 자, 눈은 좀 덜 가려야겠죠. 앞을 봐야 되니까 한 손으로 해도 되고요. 자, 가리고 있다가요. 탁 얼굴 꺼내보세요. 뭔가 탁 나타나는 느낌. 이게 come이에요. 이걸 말로 풀어서 좀 설명하면 뭔가 나타나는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좀 선구자적인 시각을 가진 영어 선생님들이 come을 어떻게 설명하시냐면 go와 많이 비교를 하시는데 go는 멀어지다, come은 가까워지다로 알려주세요. 되게 좋은 방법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서 조금 더 나가서 come의 느낌을 가까워지다가 딱 나타나는 그 순간의 느낌으로 표현을 한 거예요. 자, come의 영어식 뜻 설명드렸죠. 그러면 적용이 되는지 한번 점검해 볼까요? 먼저 come이 우리말 오다라고 해석되는 상황을 한번 볼게요. 예문을 보면 When do you come here? 자, 우리말로 매끄럽게 바꾸려면 너 언제 여기 오니? 라는 말이 되겠지만 몸짓과 함께 너 언제 여기 나타나니? 자, I come이 아니라 when do you come이죠. You come이죠. 자, when do you come here? 너 여기 언제 나타나니? 이 개념으로 받아들여 보세요. 이해되는데 별 문제 없어요. 사실 이게 정확한 영어식 의미이기도 하고요. 이 나타난다는 개념으로 모든 come의 상황이 다 적용되는지 한번 볼게요. 더.
이번엔 가다라고 우리말을 쓸 때예요. 자, 누가 불러서 오라고 했을 때 나 갈게 라는 표현도 I'm coming으로 해요. 참고로 이 상황에서 가다라는 우리말을 쓰니까 I'm going이라고 잘못 표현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이건 잘못된 거예요. Go는 멀어지다는 의미라서 상태가 완전히 변할 때까지도 쓰는 게 go예요. 그래서 이 go를 쓰면 다른 곳으로 간다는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날 기다리는 사람에게 이렇게 말하면 어색한 표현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때는 I'm coming으로 말해야 되는데 뭐 이것도 I'm coming, 내가 나타날게 라고 말하면 뭐 별 문제 없겠죠. 특히나 우리말 오다나 가다랑 이 상충되는 거를 이렇게 줄여줄 수도 있어요. 이번엔 come이 우리말 되다 혹은 되었다로 번역될 때도 이 나타나다는 개념으로 적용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 Winter has come. 자, 겨울이 되어버렸네 이지만 자, 나타나는 개념으로 생각할 수 있죠. 제 얼굴이 겨울이에요. 겨울이 winter has come 나타난 상태라는 거죠. have pp를 썼으니까요. 참고로 come의 과거는 came인데 과거 분사 그 pp라고 부르는 건 다시 come이 되는 좀 특이한 형태죠. 알아두셔야 됩니다. 곧 개봉될 영화 같은 거 홍보할 때 coming soon이라고 말하는 거죠. 이것도 나타나다라는 이미지로 충분히 설명이 되죠. 이번엔 소유가 되다, 수익이 생겼다예요. A lot of money came to Matt on his investment. 자, 이것도 많은 돈이 매트한테 들어왔어. 그의 투자를 뭐 통해서가 되겠죠. 자, 이것도 사실은 나타났다라는 느낌이긴 한데 이때는 뭐냐면 뭔가 열심히 해서 돈을 벌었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돈이 들어온 느낌이에요. 그때 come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유산이나 투자 같은 걸로 돈이 생겼을 때 come을 좀 씁니다. 이제 좀 어려운 이야기를 한번 해볼게요. 그런데 진짜 중요한 얘기예요. 한번 잘 들어보세요. 결국 come은 우리말 나타나다라는 단어로 제가 설명을 했지만 막상 진짜 우리말로 나타났다라고 표현하고 싶을 때는 오히려 come이 안 어울릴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come을 나타나다라는 개념으로 설명드렸지만 우리말 나타났다는 아니라는 거예요. 좀 말이 좀 어렵죠. 그래도 끝까지 들어보세요. 우리말로 나타났다라고 말하고 싶을 때는 오히려 appear, show up 이런 것들이 어울려요. 아니면 come으로는 좀 부족해서 come 뒤에 out, out을 붙여서 come out이라고 해야 되거든요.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come은 뭔가 나타나는 느낌이긴 한데 강하게 나타난다는 느낌보다는 굉장히 포괄적으로 두루두루 나타나는 느낌에 다 쓸 수 있는 표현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났다라는 느낌이긴 한데 우리말 나타났다로는 설명이 안 되는 거예요.
즉, come을 한국어 한 단어로 대체할 수 있는 우리말 단어는 없다는 거예요. 대부분 영어 단어들이 다 마찬가지예요. 이건 보글리시에서 무척 중요하게 다루고 있는 개념이라서 나중에 지속적으로 설명을 더 해볼 거고요. 특히 우리가 흔히 쉽게 쓰고 있는 기본 영어 단어들은 우리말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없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제가 한 것처럼 주저리 주저리 설명을 나열한 거고요. 아니면 실물이 있으면 그 실물을 직접 눈으로 보여주면 되는데 그것도 아니라면 그림이나 몸짓 같은 걸로 나타났다요. Come 이런 걸로 보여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타났다는 느낌이라는 우리말로 풀어서 설명한 거랑 이 몸짓 나타났다 come 이걸로 같이 come을 한번 이야기를 해본 겁니다. 오늘 제가 숙제를 내드려야 되기 때문에 come을 좀 자세히 더 설명을 해볼게요. 조금 더 확장하면 뜻이에요. 지금의 영어는 어휘량이 엄청나죠. 단어의 수가 풍성하다는 거예요. 이건 영어가 역사적으로 여러 종류의 언어들이 들어와서 섞였기 때문이기도 하고요. 현대에서는 글로벌 언어다 보니까 계속 새로운 단어들이 생겨나면서 어휘가 풍성해진 거예요. 하지만 예전 예전 다른 언어들이 유입되기 전에 원래 영어는 별거 아닌 영어였어요. 특히 어휘량이 부족해가지고요. 이런 come과 같은 기본 동사들의 뒤에 전치사나 부사 같은 것들을 붙여서 부족한 단어의 한계를 극복해 왔던 거죠. 그래서 영어에 숙어가 많은 거예요. 이런 기본 단어들을 합쳐서 숙어처럼 쓰는 표현이 많은 거고요. 특히 동사를 숙어로 만들면 한국에서는 구동사 뭐 이런 문법 용어를 쓰는 것 같긴 한데 이런 표현들도 동사의 원래 의미를 이해하고 접근하면 훨씬 이해가 쉬워져요. 이거에 대한 예시도 조금 이야기를 해볼게요. 제일 많이 쓰는 게 come 뒤에 on, on을 붙인 come on을 많이 쓰죠. 이걸 한번 볼게요. 자, 이건 진짜 뜻이 많아요. 이리 와, 서둘러, 뭐 빨리, 왜 이래, 정신 차려, 뭐 제발 부탁이야 등등 되게 많잖아요. 이것도 왜 그런지 이해를 해볼게요. 여기서 come의 기본적인 의미는 우리가 이제 알았잖아요. 그러면 전치사 on, on도 저희 영상을 보셨다면 알고 계실 거예요. 다시 간략히 설명하면 on은 밀접함이에요. 그래서 딱 붙는 순간을 묘사할 때도 있다고 했었죠. 그래서 come과 on을 합치면 뭔가 이렇게 다가오면서 혹은 나타나면서 딱 붙는 느낌, 그 느낌이 되는 거예요. 이 느낌을 쓰는 거죠. 그래서 이리 와 말 되죠. Come on, 그죠? 그리고 뭐 서둘러 할 때 come on, come on 하는 것도 마찬가지고 뭐 정신 차려 왜 이래 이럴 때도 come on, 그죠? 그리고 싸우자 이럴 때 come on 하면서 싸우자 그래 우리말로도 붙어보자 이렇게 표현하잖아요. 영어도 이런 식으로 쓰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 다른 예시를 들면 come 뒤에 아까 잠깐 언급한 out, out을 붙이면 우리가 흔히 쓰는 coming out이라는 표현이 있잖아요. 이 말인데요. out이 바깥이라는 의미라서 뭔가 확 표출해내는 걸 표현할 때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뭔가를 찾아내거나 밝혀내거나 아니면 꼭꼭 숨겨왔던 거를 공개할 때 그때 어울리는 표현이죠. 그럼 정리를 해볼게요. 오늘 영상의 시사점이 될 수도 있고요. come의 뜻이 무척 많은 것처럼 보였을 거예요. 그런데 사실 그건 우리말로 번역하려다 보니까 많은 것처럼 보였던 거지 기본적인 핵심 개념은 하나에서 출발한 거고 이렇게요. come. 자, 그리고 그게 확대된 거죠. 굳이 누군가에게 통역을 하거나 번역을 하면서 우리말로 바꾸는 상황이 아니라면 그냥 그 원래 영어의 이미지로 충분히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게 더 정확한 거고 확장도 자연스럽게 된다는 거죠. 이제 숙제가 뭐냐면요. 우리가 비록 영어권에서 살고 있진 않지만 그래도 영어를 접하잖아요. 영화나 글을 통해서요. 아니면 뭐 영어로 된 노래도 좀 듣고요. 이런 것들을 통해서 영어를 접하다 보면 come이라는 단어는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계속 나올 거예요. 자, 이 come을 접했을 때 제가 지금 설명드린 대로 받아들여 보는 거예요. come. 이렇게요. 그리고 이 나타났다는 느낌과 요 몸짓인데요. 결국 그러면 신기하게도 come이 다 적용이 되고요. 왜 그 상황에서 come을 썼는지도 이해가 되실 거예요. 결국 이게 뭐냐면 이 숙제를 통해서 몇 가지 깨달음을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첫 번째, 우리가 기존에 come을 받아들일 때 떠올리던 그 한국말 해석들이 얼마나 잘못되어 있는지를 느끼면서 그 한국말들을 지워버리는 연습을 해보시라는 거예요. 특히 오다라는 한국말을 지워버려야죠. 두 번째, 결국 come의 개념은 하나인데 우리말로 설명할 수 없고요. 또 굳이 우리말을 쓰지 않아도 come을 받아들일 수 있다는 거예요. 통번역을 하면서 우리말을 꺼내는 상황이나 아니면 내가 이 come이 들어간 문장을 이해했는지 한국 사람과 이야기를 주고받을 때는 우리말을 어쩔 수 없이 써야겠죠. 그런데 그냥 나 혼자 이해하는 상황이라면 우리말을 쓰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에요. 그러면서 조금씩 저희가 이야기하는 영어식 사고가 뭔지 이해가 되기 시작할 거고요. 나중에는 그게 얼마나 효율적이고 영어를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는지 느끼실 수 있게 될 거예요. 이게 제가 말한 영어식 습관을 바꾸는 시작점, 전환점이고 여기에 come을 한번 이용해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점점 다른 단어나 다른 문장으로 확대시킬 수 있게 될 겁니다. 꼭 한번 해보세요. 해보시다가 뭔가 잘 안 되는 상황이 발생하면 댓글이나 메일을 주세요. 부족한 부분이 있거나 필요한 사항이 생기면 저희가 추가적인 영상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